함께 새롭게 대박 민주당 기호 이 번 박용진 후보의 연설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권력의 사유화, 대통령 전용기에 아는 사람 태우고 대통령실에 아는 사람들, 또 윤핵관들이 추천한 사람들 뭐 어떠냐면서 채우는 거, 그런 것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만, 인사 함부로 해서 국민들 속 뒤집어 놓는 정책 대충 던져놨다가 사퇴하는 걸로 끝나는 그런 인사 참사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만, 이제 도저히 묵과해서는 안 되는 일, 국회가 민의를 받들어서 국회에서 만든 법의 개정과 법의 취지를 대통령 시행령으로 뒤집으려고 하는 이 무도한 정치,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고 국회와 국민에 대한 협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이 무도한 정치를 끝내는 일에 민주당이 앞장서야 합니다. 민주당이 앞장서는 그 대열 맨 앞에 기호 이 번 박용진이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공화국을 뒤흔드는 일이고 법치주의를 깡그리 무시하는 일입니다. 그것도 자신들이 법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일을 저질러요? 자신들 마음대로 편의주의적 통치를 하겠다고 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그래요. 권력 사유화, 인사 내 맘대로, 방역 불안, 경제 불안 있을 수 있다 칩시다. 그러나 법치주의 국가 대한민국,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이런 일에 대해서 여러분 다 같이 맞서 싸웁시다. 여러분, 박용진은 할 말은 하고 할 일을 해봤던 사람, 소신과 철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박용진은 성과로 국민들 앞에 삶의 변화, 정치의 효능감 말씀드렸던 사람입니다. 유치원 삼 법, 회계 투명성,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한 공공성 회복하는 일, 우리 민주당의 이름으로 일 년 사 개월 동안 투쟁하고 버티고 해서 통과시켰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사조 오천억 원 차명계좌에 말로만 있었던 금융실명법을 드디어 적용해서 돈 있고 힘 있고 빽 있는 사람들이 숨겨놨던 검은 돈에 세금을 천백구십이억을 걷어들이게 했던 금융정의, 사회적 공공성 확보했던 사람입니다. 현대자동차의 리콜에 대한 무시, 국민 안전에 대한 무시를 바로잡기 위해서 오 년간 민주당의 이름으로 싸웠던 사람입니다. 그런 성과를 보였던 정치, 할 말은 하고 할 일을 하는 소신 있는 정치를 민주당의 당대표가 되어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일 년 반 뒤에 있는 총선에서 울산에서, 부산에서, 경남에서 우리 당의 후보들을 지지해 주시고 큰 승리를 안겨주실 겁니다. 여러분, 중산층과 서민의 정당, 사회연대 정당으로 나가겠습니다. 그 약속과 함께 지난 이 주 동안 제가 민주당의 노선으로 분명히 말씀드렸던 것이 있습니다. 선, 당, 후, 사 노선이었습니다. 우리 당의 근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당의 지도부들, 우리 당의 역대 리더들이 다 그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셀프 공천 논란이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셀프 공천했습니다. 그러나 당선권 맨 끝에, 비례대표 맨 마지막에 자신을 벼랑 끝에 세웠습니다. 위험한 줄 알면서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한 번은 당선됐고 한 번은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당원들은 그런 김대중 대통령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선당후사를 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본인이 나갔던 선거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도 본인이 나갔던 선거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느 대통령과 리더들 자신이 나갔던 선거 패배의 책임을 이렇게 회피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분들도 자신들이 진두지휘했던 전국적 선거를 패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패배의 책임을 또 다른 선거 출마로 뒤덮어가면서 책임을 회피하고 해명을 회피한 적은 없었습니다. 우리 당의 자생당사 노선이 아니라, 사당화 노선이 아니라 선당후사의 노선이 우리 당의 견결히 여전한 노선이고, 역대 리더들이, 역대 대통령들이, 우리 민주당의 지도자들이 보여왔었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다시 확인합니다. 박용진은 선당후사의 길을 가겠습니다. 박용진은 민주당의 역대 리더들이 보여줬던 그 길로 가겠습니다. 당과 함께 승리하고 국민과 함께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당헌 팔십 조 개정안 논란 결연히 반대합니다. 또 다른 내로남불 논란을 자초할 겁니다. 아까 제가 비판했던 편의주의적인 방식, 우리 당의 비판으로 돌아올 겁니다. 서울시장, 부산시장 당헌 당규 개정에서 출마시켰다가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온 것 아닙니까? 부울경 지역 다 패배했습니다. 서울은 이제 험지로 돌아섰습니다. 우리가 그런 길을 다시 겪어서는 안 됩니다. 정치적으로 긁어 부스럼이 될 겁니다. 정치적인 자충수가 될 겁니다. 또 다른 사당화 논란의 한복판으로 우리 스스로 걸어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차떼기 정당의 후신이 국민의힘도 가지고 있는 정치적, 도덕적으로 깨끗하다고 표시하기 위한 이 규정을 우리가 야당 때 문재인 대통령이 당대표일 때 만들었던 이 혁신안의 약속을 우리가 야당 되었다고 바꿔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힘은 야당 때도 여당 때도 그 조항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됩니다. 국민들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당원들이 부끄러워하십니다. 저는 그 개정을 결연히 반대합니다. 여러분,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기호 이 번 박용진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